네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, 비창에서 연출하고 있는 강민형입니다.
어, 비창에서 연기하고 있는 배우 최유림입니다. 어, 저희 이번에 두 번째 작품이죠. 인생 뭐 있어?
네, 가상 일상으로 침투하다 저희 그 시즌의 두 번째 공연.
네, 맞아요.
첫 번째 공연은
나는 왜 자살하지 않는가?
두 번째 공연으로
인생 뭐 있어?
를 지금 막 앞두고 있죠, 공연을. 네.
네, 이제 시작이죠, 진짜.
네.
어, 먼저 제목이 인생 뭐 있어? 로 설정한 이유가 있으실까요?
우리가 <clears throat> 일반적으로 인생 뭐 있어?
네.
라는 표현을 어 그냥 나, 나 몰라라 할 때 많이 쓰잖아요.
음, 그쵸.
근데 사실 그 인생 뭐 있어라는 문장의 표면적인 뜻만 우리가 뉘앙스를 넣지 않고 볼 때는 인생에 어떤 것이 있나 라는 뜻도 되잖아요.
음, 네. 인생에 뭐가 있나?
근, 네.
어.
근데 그 두 가지 것을 이번 연극에 다 집어넣었어요. 어, 나 몰라라 하는 상황도 있고, 이 연극을 통해서 어, 연극을 관람하시는 관객분들이건 아니면 연극에 출연하는 배우들이건 다 그런 상황을 맞닥뜨리게 되거든요.
어, 맞아요.
음. 그래서 그 다의적인 제목으로 한번 설정을 해봤습니다. 예.
어, 그러면은 그 저희가 그 저, 어, 저번 주 일요일 날 대학로에서 처음으로 공연을 했잖아요.
네네. 네네.
근데 관객분이, 네, 초연을 했잖아요.
초연을 했죠. 대학로에서 초연을 했지. 예.
근데 어떤 관객분이 그런 말씀을 하셨어요. 어, 왜 사람, 연출이, 아, 작가들은 글을 쓰실 때 자기 경험으로 글을 쓰는데, 어, 우리 강민형 작가님도 혹시 경험으로 글을 쓰셨냐 이렇게 물어보셨는데 가보셨냐고.
네. 음. 네. 예. 네. 그래서 저보고 도박장 다니냐고.
맞아요.
저는 그런 데를 가본 적도 없고요. 갈 생각도 없고.
네. 네네.
그리고 도박 그런 걸 별로 이렇게 좋아하지 않아요.
음.
어, 근데 <clears throat> 그때도 제가 같은 그 답을 드린 것 같은데, 저는 저의 모든 글을 상상력으로 쓰거든요.
네. 음.
그러니까 중요한 거는 제가 도박을 해봤냐 안 해봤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그 글을 통해서 제가 뭐를 표현하고 싶냐가 훨씬 더 중요한 것이기 때문에.
음.
아니 근데 뭐 물론 경험을 통해서 어, 알 수 있는 것도 있겠죠.
네.
어, 그렇지만 뭐 그것도 작품에 따라서 다르겠지만 이번엔 제가 굳이 도박장에 갈 필요까지는 없었다. 예, 그렇습니다.
아. 그럼 왜 하필 도박장으로 설정을 하신 거예요?
음.
뭐 예를 들어 경마장이 될 수도 있었잖아요. 그 이유가 있는지.
카드놀이를, 아,
네. 경마장 말 타는 것도 할 수도 있는 건데 하필 그 카드놀이로 한 설, 한 이유가 있는지.
예, 예, 예. 어, 가장 단순한 거, 접근하기 쉬운 거, 그건 제가 글 쓸 때도 마찬가지예요.
음. 네.
주변에서 우리가 흔히 접할 수 있는 상황이나 소재들, 어, 이런 걸로 복잡하지 않게.
음.
왜 그러냐면 접근성이 쉬운 만큼 우리가 관객분들이나 배우들이 연기할 때 이해력도, 이해하기도 훨씬 쉽고, 관객들, 관객분들께서 그 이야기의 소재나 주제를 받아들이기도 어려, 어려운 것보다는 우리가 다 알고 있는 게 훨씬 더 쉽기 때문에 왜 쉬운 방법을 놓고 어려운 방법으로 돌아갈 필요 없잖아요.
네. 네. 수월하죠. 그쵸, 그쵸. 음.
예. 저는 그 쉬운 걸 좋아하거든요.
그쵸.
예.
심플한 거.
예, 심플한 거. 단순, 단순한 거.
근데 진짜 심플이 좀 어렵잖아요.
그런가요?
왜냐면 여기서 또 제가 질문을, 여기서 말하는 심플이라는 기준은 연출님이 생각하시는 그 심플이라는 기준은 어떤 기준이죠?
네. 복잡함이 해결된 결과가 심플이죠.
이게 정말 어려운 말인 거거든요.
근데 그 복잡함이라는 거는 우리, 우리 연극으로 예를 들면은 사실 우리 제작하는 우리가 그 복잡함을 해결을 해야 돼요.
네. 네. 음. 그쵸. 그건
그래서 그 복잡함의 해결인 단순함을 관객들에게 전달해 드리는 건데 당연히 어려워야죠, 저희가.
보여줘야 돼. 음.
왜 그러냐면 저희는 그걸 업으로 하는 사람들인데 우리가 심플하게 하고 관객들이 어렵게 하는 거는 그렇죠.
맞아요. 그 말이 안 되죠. 절대 말이 안 되죠.
이게 주객이 전도된 거잖아요. 예, 그러니까.
맞아요, 맞아요. 그래서 정말 그게 중요한 것 같아요. 정말 심플이라는 게 굉장히 중요한 것 같고.
네.
그러면 인생 뭐 있어 작품을 쓰셨을 때 어, 어떤 관객이 보았으면 좋겠다 이런 거 생각하신 관객이 있나요?
네네. 어, 저는 기본적으로 <clears throat> 이번에 저희가 참가한 페스티벌도 그 대학생 분들이 그 주축이 돼가지고
네. 음. 네.
진행하는 페스티벌에 저희가 참가를 했는데,
네.
어, 사실 뭐 이것저것 다 떠나서 어, 대학생들이 그 페스티벌을 주도하고 그렇기 때문에 거기 오는 관객분들도 이십, 삼십 대 관객들이 많을 거라는 그런 예상을 했어요. 그랬기 때문에 또 그 페스티벌에 참여할 생각이 들었는데, 그런 마음이 들었는데, 저는 제 작품이랑 같이 늙어가고 싶거든요.
네. 음.
그러니까 같이 늙어간다는 표현도 괜찮고 같이 성장한다는 것도 괜찮고, 근데 지금 제가 볼 때 제 또래인 이십, 삼십 대 친구들이 가장 많이 하는 고민이 뭔가, 그 고민을 같이 하는 것이 제가 해야 될 역할이라고 생각을 해요.
음. 음. 네. 음. 아.
그러면 연출님이 보기에는 이십 대, 삼십 대가 가장 많이 하는 고민은 돈이다.
돈 걱정도 많이 하고 그 다음에 뭐 흔한 말로 아, 내가 왜 살까?
네. 네.
뭐 그거는 더, 어, 그 내가 왜 살까를 더 집중해서 다룬 작품은 뭐 전작이었지만 그 질문에서 벗어난다고 하면 그 다음에는 어, 내가 좋아하는 일은 뭐고 난 어떤 일을 하면서도 그 일을 왜 하고 아, 뭐 주변에 행복한 친구들도 있고 티비 보면 뭐 다 행복한 사람들 많이 나오잖아요.
네네. 음. 그쵸. 그쵸.
음.
그쵸.
뭐 그런데 나, 음, 나는 어떻게 살아야 할까? 나는 어떻게 행복해야 될까? 이런 고민 참 많이 할 때잖아요.
음. 네, 너무 많이 하죠.
어, 나에게 행복이란 뭔가? 이런 거.
음.
어, 무조건 막 돈만 많이 벌면 행복한가?
네.
뭐 이런 생각도 많이 하고.
많이 하죠.
그래서 거기에 대해서 좀 제가 어떤 그 답을 결론적으로 낸다기보다도 제 작품을 통해서 관객분들이랑 같이 한번 고민해 보는 거죠.
음. 아, 그래서, 그래서 일부러 주인공을 학생으로 하신 건가요?
네.
그러니까 다 주인공이지만, 그래도 그, 그 학생을, 네.
다 주인공인데 학생이라는 인물이 가장 그 고민을 직접적으로 하죠.
네, 네, 네. 그러니까 일부러 그걸 학생으로 설정을 하신 건지.
어. 표면적으로 하죠. 그렇죠. 이십, 삼십 대 친구들이 젊은이들 하면 뭐 대학생, 학생 우리가 그 이미지가 있, 있기 때문에 예.
아, 네, 맞아요. 맞아요, 맞아요. 어,
뭐 대학교 졸업해서라도 뭐 대학원까지 가면 이십, 삼십 대 뭐 이렇게 걸쳐가지고 나이대가 그렇게 되잖아요.
그쵸.
그래서 학생이라는 그 역할을 설정했죠.
음, 음, 음. 우리 또 이제 연출님께서는 글을 직접 쓰셨잖아요.
네.
글을 쓰셨을 때 인생 뭐 있어와 또 실제로 이렇게 연출해보신 인생 뭐 있어와 좀 차이점이 혹시 있, 있나요?
네.
아니면 뭐 공통점이라든지. 그러니까 처음에 글을 쓰셨을 때 그 인상과 지금의 우리가 연극으로 만든 인생 뭐 있어가 일치하는지.
어. 네. 오.
생각,
뭐 물론 세세한 건 좀 다를 수도 있겠지만
네.
어, 거의 일 퍼센트 오차 내에서 같다고 보면 될 것 같아요.
일 퍼센트 오차가 있나요?
거의, 그러니까 거의 차이가 없죠, 사실.
헉, 진짜요?
네.
음, 좋은 거 아닌가요?
아, 뭐 좋은 거 나쁜 게 아니라 그냥 제 계획, 제가 계획한 거니까. 그러니까 대본이라는 거는 아니, 화 절대 난 거야.
네. 아, 근데 잠깐만요. 화가 나신 거 아니죠? <laughs> 좀 웃으면서 아니, 아니 갑자기 막 인상을 막 이렇게 또 쓰시니까.
아니, 제가 무슨 매번 영상 때마다 화가 안 났다는 걸. 아, 제가 집중하면은
그니까요. 그거를 모든 세상 사람들이 다 알았으면 좋겠는데.
세상 사람들까지 알아요.
<laughs> 네, 그러진 않으니까. 네.
음. 근데 어쨌든 질문이 뭐였죠?
<laughs> 그니까 그 글을 쓰셨을 때 그 첫인상과 연극, 네.
<laughs> 네. 음, 예. 아, 예, 예, 예. 오차가 한 일 퍼센트 이내일 것 같다. 예.
아, 오차는 여기서 말하는 오차는 대체 뭐죠?
아무래도 그 오차는 관객분들이랑 이제 연기할 때 배우들이 어, 즉각적으로 표현을 해야, 해야 되니까, 맞춰가지고 연기를 해야 되니까 그 부분이 조금 뭐 오차로 잡을 수 있고, 근데 그것도 훈련하기 위해서 제가 연기 시스템을 만들어서 어, 음, 그 즉흥적으로 해야 되는 부분까지 보완한 시스템을 만들었기 때문에 어, 사실 뭐 제 머릿속에서 있는 게 구현할 때 그렇게 크게 다르진 않아요.
아, 능숙하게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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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즉흥 연기. 네. 어.
예. 근데 뭐 여지는 두는 거죠. 왜 상황에 따라서 뭐 관객에 따라서 그날 뭐 배우들 컨디션에 따라서 조금 조금씩은 조율을 해야 되니까.
어.
네, 뭐 그렇습니다.
음.
십일월 십오일부터 공연하니까 오셔가지고 충분히 저희가 대화를 나눌 수 있는 시간을 마련했으니까 어, 좀 관객분들이랑 저희랑 더 가까워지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. 공연을 보셨어도 또 다른 캐스트로 그 공연이 진행되니까 한 번 더 보시는 것도
좋죠. 너무 좋죠. 다른 느낌이죠, 또.
그렇죠.
네.
어. 매우 훌륭한 관람이 예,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
선택이셨을 것 같아요.
어, 십오일 날 공연장에서 뵀으면 좋겠습니다. 예.
네, 감사합니다. 오늘 또 말씀 잘해주셨고, 또 다음 주에, 아, 또 공연 끝나고 한번 또, 네, 또 찾아뵙겠습니다.
예. 예. 공연 끝나고 에이에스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예.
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